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려지지 않은 섬 라프텔의 라프텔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원피스 나도 모르게 눈에 땀나는 장면 탑 파이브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 에니에스 로비 로빈의 외침. 로빈은 오하라가 고대 문자를 연구해 버스터콜로 멸망할 때 유일하게 살아남은 생존자입니다. 타오로의 마지막 말, 좋은 동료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하고 그 후 다른 동료들은 루피의 온유로 들어왔지만 로빈은 유일하게 스스로 루피의 동료가 됩니다. 로빈은 항상 쫓기는 존재였기에 결국 사건이 터지는데 로빈은 루피와 동료들을 위해 순순히 잡히고 다시 만난 동료들에게 차갑게 대하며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죠. 하지만 로빈이 동료들을 위해 스스로 잡혀간 것을 안 루피와 동료들은 뜻을 굽히지 않았고 우솝에게 세계정부의 깃발을 쏘라고 하며 선전포고를 합니다. 이때 로빈이 살고 싶다며 울면서 말한 장면이 오 위입니다. 사 위 사보의 등장. 사보는 어릴 적 에이스와 루피의 의형제였죠. 이런 사보가 많은 수난을 겪고 결국 먼저 마을을 나가기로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때마침 천룡인을 태운 배가 앞에 오고 있었고 공격을 받아 에이스와 루피는 사보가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드레스로자에서 깜짝 등장합니다. 죽은 줄 알았던 사보가 루피의 눈앞에 나타나는데요. 이때 루피가 눈물을 보이며 사보를 끌어안습니다. 이때 저도 코끝이 좀 찡했던 것 같네요. 사보가 살아있다는 걸 에이스가 죽기 전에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보의 등장이 사 위였습니다. 삼 위 에이스 정상전쟁 죽음. 에이스는 정상전쟁의 방아쇠이기도 했죠. 악마의 열매 때문에 동료를 죽이고 나간 티치를 찾기 위해 나서다 티치의 능력에 대응하지 못하고 임펠다운에 수감됩니다. 사형이 확정된 소식을 들은 루피가 행콕에게 부탁해 스스로 감옥에 들어가기까지 하고 전쟁 장소인 마린포드에 등장합니다. 이에 에이스는 처음으로 자신의 목숨이 아까워졌다며 눈물을 보이죠. 루피의 패륜짓으로 에이스에게 도착해 에이스가 해방되고 정말 합이 잘 맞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때 정말 기분 좋았는데 정산전쟁을 몇 번이고 돌려봤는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에이스가 아카이누의 도발에 넘어가 싸우게 되고 루피를 지키려다가 명존세 세게 맞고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처음엔 에이스의 죽음이 일 위였지만 시간이 지나 오히려 이건 에이스의 이기심에 의해 죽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슬프긴 하지만 아카이누의 도발에 넘어가지만 않았다면 다른 장면만큼 슬프지 않은 것 같아서 삼 위입니다. 이 위 히루루크의 죽음. 히루루크는 초파의 아버지와도 같은 존재이죠. 당시 와포르 직속 의사단 이시 이십을 제외하고 살아남은 두 명의 의사 중 한 명이기도 한데요. 자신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안 히루루크는 초파를 매정하게 쫓아내고 쿠레하의 도움으로 삼 주 정도 더 살 수 있게 되어서 자신이 삼십 년간 연구한 것을 완성하기 위해 애를 쓰던 중 초파가 잘못 알고 가져온 맹독버섯 스프를 먹고 그 후 이시 이십이 모두 병으로 쓰러졌다는 이야기를 들은 히루루크는 쿠레하에게 초파와 연구를 맡기고 이시 이십을 치료하기 위해 드럼성으로 향하지만 사실 와포로의 함정이었고 히루루크는 비웃음을 당했지만 오히려 아픈 사람이 없고 자신이 속은 것뿐이라서 다행이라며 안도하고 이때 나온 장면이 이 위입니다.
死ぬだろ。なん とか引き伸ばせねえ。あい つはきっと立派な医者になる。病人はいねえのか。俺はてっきり国 の一大事か。なんだ 俺。やめておけ。おめえらには俺は殺せねえよ。人はいつ死ぬと思う？心臓をピストルで撃ち抜かれた時？違う。不治の病に侵された時？違う。猛毒キノコのスープを飲んだ時？違う。人に忘れられた時さ。
일 위 고잉 메리호의 마지막. 메리호는 카야가 쿠로네코 해적단으로부터 마을을 구해준 보답으로 선물한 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솝이 자식처럼 소중히 여긴 배인데요. 어... 물론 한 번씩 머리가 떼지긴 했지만 네, 아무튼 루피가 워터세븐에서 메리를 버리고 다른 배를 구하려 하자 서로 싸우다 우솝이 탈퇴해버리기까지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에게 생긴 큰 오해가 가장 큰 원인인데요. 루피도 메리를 버리고 싶지 않아 했고 동료들을 위험에 빠뜨릴 일이나 하려는 네가 선장이냐라는 아이스버그의 말을 듣고 마음을 바꾼 것인데요. 우솝은 이 일을 알지 못해서 루피가 그냥 덤덤하게 결정한 줄 알고 화가 나서 루피와 싸운 후 탈퇴를 해버렸죠. 그 후 씨피나인에게 승리하고 우솝이 메리의 목소리를 가장 먼저 알아듣고는 스스로 바다를 헤쳐온 메리가 동료들을 구하러 오고 결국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빠져나와 갈레라 컴퍼니와 만나는 순간 메리가 찢어지듯 부서져 버립니다.
ウソップはいなく てよかったか もな。
선장인 루피가 직접 불을 붙여 메리를 보내줄 때 메리의 목소리가 모두에게 들리게 되며 많은 독자들의 눈에 땀이 맺히게 된 이 장면이 일 위입니다.
あいつがこん なの耐えられ るわけがねえ。長い間俺たちを乗せてくれてありがとう。
ごめんね。ごめんね。ずっと一緒に冒険したかった。今まで大切にしてくれてどうもありがとう。走りたい。
なんだ？
ありがとう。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눈에 땀이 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